불꽃놀이랑 이제 그 항상 전시되던 그런 조형물 같은 반짝이는 조형물.
어, 저는 소원 쪽지를 달았던 게 제일 인상 깊었어요.
푸드트럭에서 닭강정이랑 소떡소떡이랑.
체험 부스 같은 걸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많은 사람들이 더 참가할 수 있게.
아, 매번 좀 비슷한 그런 유등 그런 조형물?
제가 차를 가져갔었는데 주차 공간이 부족했던 게 좀 아쉬워요.
막걸리랑 파전이 되게 맛있었는데 올해도 되게 기대가 돼요.
작년에 갔을 때 불꽃놀이가 인상 깊었는데 이번에도 기대돼요.
유등이 가장 기억에 남고 이번 연도에도 또 보고 싶어요.
어, 야경이 너무 기대돼요.